안녕하세요. 머일랑탕 떠돌이 여행가 짬짬이입니다. 예, 오늘은 삼천포 산분령항에 왔습니다. 여기는 낚시로 아주 유명한 곳인데 주변을 둘러보면서 찬찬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정면에 안내판이 있는데 예, 마을 이름은 송포마을입니다. 항구 이름은 산분령항입니다. 이제 부두 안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멀리 낚시꾼 한 분이 네, 파라솔을 펼쳐놓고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 네, 또 산분령항이 유명한 것은 트롯 가수 박서진의 고향이 바로 여기입니다. 방금 전 이 항구에 오기 전에 서진이네 건어물을 들렸다 왔습니다. 예, 이 층에 가시면 음료수와 커피는 무료입니다. 또 네컷 사진 찍는 것도 무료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지나실 때 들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찬찬히 산분령항 전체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사천시 삼천포에 있는 작은 항구입니다. 그리고 저기 멀리 바다를 보시면 유료 낚시터가 다섯 군데 있습니다. 지금 제일 앞쪽에는 사람이 있습니다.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 저도 바다 낚시를 아주 좋아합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아직 낚시를 해보지 못했네요. 이렇게 테이블과 파라솔과 네, 의자가 항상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안전한 장소에서 좌우로 낚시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고기가 들어오는 철이라면 이곳이 낚시하기에는 아주 편한 곳입니다. 사방으로 난간이 이렇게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안전하게 뭐 거치대가 없어도 낚시를 편안하게 즐길 수가 있네요. 저기 멀리에는 삼천포 대교하고 네, 사천 케이블카가 보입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해안 일주 도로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천의 서쪽 끝쪽 제일 처음에 산분령항이 있습니다.
이렇게 파라솔과 테이블이 있어서 예, 뭐 더워도 낚싯대를 던져 놓고 그늘에서 충분히 낚시를 즐길 수 있습니다. 네, 정면에는 산분령항 송포마을 전경입니다. 그리고 왼쪽 언덕길 조금 더 국도를 따라가시면 서진이네 건어물이 나옵니다. 아주 유명한 트롯 가수 박서진 가족이 건어물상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예, 제가 여기에는 세 번째 오는데 박서진 아버지의 배가 어느 것인지 아직 모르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멀리 외항 쪽으로 나가서 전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면의 작은 섬에는 아쿠아리움과 대관람차가 있습니다. 오늘은 삼천포 산분령항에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